내 동생 곱슬머리 개구장이 내 동생. 안녕하세요. 오늘은 곱슬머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곱슬머리. 곱슬머리는 두 가지로 나눠져요. 선천적인 요인과 후천적인 요인으로 나눠져요. 엄마나 아빠 머리가 곱슬머리야. 그러면은 후세는 어느 정도 곱슬머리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유전적인 요인이 있는 거죠. 곱슬머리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보면은 그냥 이렇게 부시시한 곱슬머리가 있고, 웨이브, 파마한 것처럼 퍼머넌트 웨이브를 한 것처럼 꼬불꼬불한 웨이브도 있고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리고 후천적인 원인에는 물리적인 힘에 의해서 머리가 눌리거나 오랫동안 눌리거나 그 다음에 묶거나 오랫동안 묶거나 그러면은 모발이 물리적인 힘에 의해서 휘어지거나 구부러지는 현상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곱슬머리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고불고불고불고불 이렇게 가래떡이 고불고불고불 휘어지듯이 그런 현상이 있죠. 그래서 곱슬머리 같은 경우에는 고불고불한 부분 중에 가는 부분이 있고 두꺼운 부분이 있고 가는 부분이 있고 두꺼운 부분이 있고 이래요. 그래서 쉽게 손상이 돼요. 파마나 아니면은 염색이나 기타 등등 외부의 모발이 쉽게 손상이 돼요. 그래서 곱슬머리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굉장히 철저하게 해줘야 돼요. 곱슬머리가 나는 원인은요, 모근에서 머리카락이 자라는 속도가 틀리기 때문에 그래요. 직모 같은 경우에는 모근에서 머리카락이 자라는 속도가 똑같아서 일정하게 이렇게 일자로 올라오는데, 곱슬머리 같은 경우에는 어느 부분이 좀 빨리 자라고 어느 부분이 늦게 자라고 해서 나무가 휘어지듯이 이렇게 이렇게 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나무도 이렇게 휘어지는 부분 보면은 중간중간 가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모발도 마찬가지예요. 모발도 구부러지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모발이 가늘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부분은 쉽게 손상이 되는 거죠. 아무래도 외부의 충격이나 외부의 이런 기타 등등 이런 요인이나 아니면은 파마약, 화학적인 그런 시술에 의해서 그런 부분이 잘 손상이 돼요. 그래서 웨이브, 그래서 곱슬머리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굉장히 철저하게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수분을 머금고 있으면은 습도가 올라가거나 습기가 높아지면은 더 부시시해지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웨이브, 즉 곱슬머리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공간이 생겨버린단 말이에요. 공간이.
일자 직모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공간이 없기 때문에 차분한 느낌이 드는데, 곱슬머리 같은 경우에는 웨이브가 지면서 중간중간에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부시시한 머리가 발생을 하는 거죠. 트리트먼트라든지 기타 등등 이런 모발을 관리해 줄 수 있는 거를 철저하게 해주셔야 되고요. 사실상 곱슬머리가 직모로 바뀌었다, 이런 거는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직모가 곱슬머리로 바뀌었다, 이런 것들은 많이 본 적이 있죠. 그리고 또 암 치료라든지 항암 치료라든지 기타 등등 호르몬적으로 이렇게 뭔가 이상이 생기고 불안정한 호르몬의 변화라든지 이런 거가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발이 좀 더 가늘어지고 모발이 곱슬머리로 변하는 거는 제가 미용을 하면서 많이 경험을 했어요. 이렇게 곱슬머리는 매직 스트레이트를 해서 단백질을 다시 변형을 시켜가지고 다시 정렬을 시킨다든지 그렇게 해서 곱슬머리를 교정하거나 아니면은 꾸준하게 모발을 손상시키지 않게끔 관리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딸랑딸랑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어정보 유튜브 팁 연구하고 실험하는 따뜻한 남자 피터랍니다. Peter hair피터헤어.